안녕하세요. 바이블 클라우드의 공부하는 목사 조진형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아마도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올해는 내가 성경을 좀 더 잘 읽어봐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알아가야겠다 결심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두 달이 지났습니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일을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만약 생각처럼 되지 않으셨다면 이 영상이 다시 성경을 읽고 알아가는 일을 시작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구약 성경을 하나의 이야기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 드릴 텐데요. 단지 이 이야기 다음에 저 이야기가 나온다는 사실을 나열하는 것만으로는 성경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경 전체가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들을 중심으로 그리고 키워드를 중심으로 성경을 읽어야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사건들이 흩어지지 않고 체계적으로 정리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이 끝까지 보신다면 구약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틀을 갖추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이제 성경을 한 권씩 읽어나가면서 그 잘 짜인 틀 안에 빈 공간을 하나씩 채워가신다면 성경을 더 풍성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을 처음 열면 시작되는 구약 성경의 첫 책 창세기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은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다섯 권의 책, 오경의 서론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구약 성경 전체의 서론 역할을 합니다. 서론의 역할을 한다는 건 성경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틀을 제시하고 핵심적인 개념을 다 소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을 확실하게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세기는 일 장에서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사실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가득 차 있던 이 세상에 질서를 만드시는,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왕이시라는 것을 보여줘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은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교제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선하고 거룩하신 성품을 드러내기도 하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왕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사명을 받았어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돌보고 지키는 역할을, 왕의 역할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왕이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만 동시에 왕으로서 하나님이 만드신 온 땅을 다스리고 온 땅에 번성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온 땅에 가득 채우는 사명을 받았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환경을 완벽하게 만들어 주셨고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필요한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존중하셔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선과 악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창조자이자 통치자이신 하나님이 선악의 기준이시고 왕이신 하나님이 백성인 우리에게 그 기준을 제시하시면 우리는 그 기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게 마땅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방법의 삶이 있습니다. 어떤 삶이냐면 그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떠나서 스스로 내가 선악의 기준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삶을 선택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에게 생명과 복을 주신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에 이르게 돼요. 하나님이 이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하셨어요. 그런데 뱀의 모습을 한 사탄이 첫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아담과 하와는 그 거짓말을 듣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왕이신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지었어요. 그 결과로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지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고 사람과 모든 피조물과의 관계도 다 틀어져 버렸어요. 모든 피조 세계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대로 버리시지 않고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뱀이, 사탄이 지금 하나님을 이긴 것 같지만 마치 전쟁에서 패배한 왕이 포로로 끌려가면서 입에 흙이 가득 들어가는 것처럼 뱀이 흙을 먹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이 결국에는 패배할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무슨 약속을 해주셨냐면 여자에게서 날 씨, 여자의 후손 중에 하나가 뱀의 머리를 깨뜨리고 멸망시킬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뱀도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도 심각한 상처를 입게 될 거라는 말씀이에요.
이 수수께끼 같은 말씀이 뭘 말하는 걸까요? 이 말씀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발꿈치를 상하는 것처럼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형에 처해서 피 흘리고 죽게 되시지만 결국 다시 살아나심으로 죄와 죽음, 형벌과 저주를 다 해결하시고 결국 사탄은 완전히 패배하고 무력하게 될 것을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왕이신 나라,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이 사탄을 굴복시키시고 잃어버린 통치권을 가져오셔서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 나라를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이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인간이 죄를 지은 그 자리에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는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모든 복과 안식을 누리기로 되어 있었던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그리고 죄를 지은 후에 인간의 인생은 수고와 슬픔이 가득하고 결국 죽음으로 끝나는 삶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창세기 십일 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을 거부한 인간이 계속해서 죄를 짓고 그 죄가 온 땅에 퍼져나가고 사탄의 지배 아래에서 멸망을 향해 가는 인간의 비참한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그리고 창세기 십이 장에 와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부르셔서 그를 통해서 한 가족을 이루십니다. 아브라함이 한 부족의 족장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을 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시면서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것이고 그 이름을 크게 하실 것이고 땅을 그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왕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따라갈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시고 그 백성이 살아갈 영토, 땅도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를 족장시대라고 부릅니다. 아브라함, 그리고 그 아들 이삭, 야곱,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시작되는 과정을 담고 있어요. 사실 이들이 믿음의 조상이라고는 하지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삶을 살펴보면 잘못된 판단과 실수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통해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이 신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내용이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야곱의 칠십 명의 가족이 아들 요셉을 통해서 애굽, 즉 이집트로 이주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책인 출애굽기가 시작됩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이라는 하나의 민족이 세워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야곱의 가족은 애굽에서 장정만 육십만에 이르는 민족으로 번성하게 됩니다. 이집트의 파라오는 이렇게 급격하게 번성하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서 위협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들을 노예로 삼아서 아주 고된 노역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스라엘 민족 중에 아들이 태어나면 전부 다 나일강에 던져 죽이라는 명령까지 내리게 돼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에서 모세라는 인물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은 이 모세를 하나님의 대변자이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열 가지 큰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 애굽으로부터, 이 애굽의 노예 생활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광야로 이끌어 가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인도해 가시는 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던 중에 시내산이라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온 세계가 다 나에게 속하였는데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될 것이고 너희가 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그 백성과 함께 동행하면서 머무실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율법을 바로 어겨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인도해낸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우상숭배를 했습니다. 모세의 기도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다시 맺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불순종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를 방황하게 돼요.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지배로부터 구원하셔서 광야로 이끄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 바로 맞은편에 있는 모압 평지까지 인도하시는 과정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정복하는 내용이 여호수아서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분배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이어지는 사사기를 보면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살아가던, 원래 그 땅에서 살아가던 원주민인 가나안 민족의 영향을 받아서 타락한 모습을 보여줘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우상숭배와 불순종의 죄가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라는 구원자들을 세워서 이스라엘 민족이 구-, 위험에 처할 때마다 구해주시지만 이스라엘의 타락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책이 사무엘서인데요. 사무엘서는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이 등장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와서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다스리는 신정정치를 거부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민족들처럼 전쟁에서 앞서 나가서 싸우고 그들을 다스릴 인간 왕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에게 인간 왕을 허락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왕정은 인간 왕이 모든 것을 판단하고 결정해서 마음대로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시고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정 시스템이었어요. 특별한 시스템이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최초의 왕인 사울을 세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자신을 높이고 자기 뜻대로 행동하는 왕이었어요. 결국 사울은 버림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두 번째 왕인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면서 순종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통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번영을 맞이하게 돼요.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 다윗은 아름다운 자신의 왕궁을 세운 뒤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이야기를 들으시고 오히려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이 집을 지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왕조를 영원하게 하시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세우겠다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다윗의 후손을 통해 모든 민족 중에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리라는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여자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살펴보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선택받은 이스라엘 자손이 번성하게 되었고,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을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아졌고 먹고 마시는 것에 모자람이 없이 지냈습니다. 평안과 안식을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풍요롭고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보여주는, 드러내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면서 하셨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고 언약을 지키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였어요. 그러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복 주신 것을 보게 될 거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을 보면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로 나아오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잘 따르고 지킬 때 약속된 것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의 아들이면서 왕이 된 솔로몬은 처음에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것 같았지만 수많은 다른 민족의 여인들과 결혼을 했고 그 여인들을 따라서 다른 신들의 신전을 짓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사무엘서 뒤에 이어지는 열왕기서는 이 솔로몬이 왕이 되면서부터 시작되는데요. 그 이후의 왕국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을 때 이스라엘은 결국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됩니다. 성경은 이 남유다의 왕들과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를 번갈아 가면서 다룹니다. 그런데 이 두 나라의 왕과 두 나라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계속해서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왕들에게 말씀하시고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셨지만 백성들은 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라는 민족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도 바벨론이라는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유다와 예루살렘이 무너졌고 예루살렘의 성전과 궁전도 다 불태워졌습니다. 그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또 포로 생활을 하게 됐어요. 이 열왕기서 뒤에 나오는 역대기는요, 이 열왕기에서 우리가 보았던 역사를 남유다를 중심으로 다시 기록하면서 다윗 왕조와 성전을 주제로 쓰인 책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아브라함 언약에서 약속되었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다 성취된 것으로 보였던 약속의 땅을 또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었던 성전도 파괴됐습니다. 남유다를 통해서 이어지던 다윗의 후손이 왕으로 통치하던 그 왕권도 이제 더 이상 눈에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 백성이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 유다를 지배하고 있던 바벨론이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였다가 이제 페르시아의 포로가 되었죠. 성경에서는 이 페르시아를 바사라고 표현하는데요. 그리고 이 유다 백성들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바사왕 고레스 시대에 고레스의 칙령을 통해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유대 땅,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된 이스라엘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겠다고 맹세하고 헌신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셨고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가 회복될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이 과정을 그린 성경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입니다. 여기까지가 구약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역사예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순서에 따르면 역사서 이후에 욥기, 잠언, 전도서, 아가, 시편과 같은 시가서가 있습니다. 이 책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좀 더 사람의 시선에서 본 삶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진 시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찬양이 담겨 있어요. 그리고 후반부에 나오는 것들이 선지서입니다. 선지자들의 글이죠. 선지서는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로 나뉘어요. 총 열일곱 권이 있는데요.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은 분량이 많기 때문에 대선지서에 속합니다. 그리고 소선지서는 열두 권인데요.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를 말해요. 이 소선지서는 대부분 선지자들마다 각자 활동했던 시기의 왕을 소개합니다. 열왕기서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열왕기서를 살펴보면 대략 선지자들이 활동했던 역사적 배경과 사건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선지자들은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 시대에 맞는 메시지를 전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을 경고하기도 하셨지만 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약속을 가르쳐 주셨어요. 선지자 예레미야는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면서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을 깨뜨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을 주시고 그 새 언약이 이루어질 때가 오면 하나님의 율법을, 돌판에 새겨져 있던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님의 백성의 마음속에 두고 기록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셔서 그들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또 에스겔 선지자에게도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한 목자이자 여호와의 종이면서 왕인 새 다윗을 세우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고 안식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서와 마찬가지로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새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법을 지켜 행할 수 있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새 영, 곧 성령을 보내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선지자 이사야도 다윗의 후손에서 날 새 다윗이 왕위에 앉게 될 것이고 왕과 통치자로서 그 나라를 영원히 다스릴 거라고 예언합니다. 구약 성경을 읽는 우리는 도대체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킬 한 목자가 누굴까? 영원한 왕으로 오실 구원자, 새 다윗은 누구일까? 하나님은 언제 우리에게 새 영, 성령을 주실까? 기대하면서 성경을 읽게 됩니다. 유대인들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들의 무너진 왕국을 다시 회복시킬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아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신 메시아, 하나님이 모든 시대에 걸쳐서 주셨던 모든 언약을 완전히 성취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역사는 실패로 끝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희망의 씨앗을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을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킬 새 이스라엘, 새로운 언약 백성을 세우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새 언약을 맺고 살아갈 백성들은 모든 민족에게 복된 소식을 전하는 민족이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이 전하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창조, 그리고 죄로 인해 훼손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과정을 담고 있어요. 그리고 결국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백성에게 영원한 왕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고 돌처럼 딱딱, 딱딱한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셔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새 언약 백성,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위대한 약속을 소망하면서 구약성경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 틀을 가지고 구약성경을 다시 한번 읽어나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풍성하고 깊게 깨달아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계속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연락하고 싶으시거나 제안하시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